안녕하세요. 제가 <clears throat> 목소리가 쉬어가지고 <clears throat> 일단 먼저 오늘은 제 방 최초 공개를 하겠습니다. 예. 먼저 따라라란 아이브들이 많죠. 제가 아이브 찐 광팬이어가지고 일단 침대로 올라가 볼 건데요. 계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밟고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겠습니다. 그럼 저는 2층 침대여가지고 여기서 자고 왔는데 제 이불 깔고 있어가지고 잠깐 이렇게 좀 지저분한데요. 제가 아이브 광팬인데 이게 사진이 너무 옛날 거잖아요. 이제 헤야랑 아센디도 나오니까 제가 이제 아이브 찐 팬이니까 좀 눕힐게요. 앨범 안 살 리가 없겠죠? 일단 제가 밑에 놓는 것보다 위에 놓는 걸 자다가 이제 보니까 너무 좋아해가지고 헤야가 이제 이렇게 납작하게 있잖아요. 여기다가 붙일 생각입니다. 네. 먼저 인형들을 소개를 해봐야죠, 또. 좀 지저분하긴 한데, 얘 너무 비켜. 먼저 카피바라 싱. 카피바라. 그 뒤에 거북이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아빠가 달려가가지고 사오신 쿠로미. 세 번째로 아이브 이서. 네 번째 원영. 다섯 번째 유진. 그리고 여섯 번째는 또 원영인데요. 이게 너무 귀여워서 이것 한 개를 더 샀습니다. 그리고 제일 길쭉한 고양이씨. 옛날 저 8살 때 키만한 고양이를 샀습니다. 자, 일단 진짜로 이제 인형들을 다 소개를 했으니까 진짜로 작업을 해야겠죠? 인형들을 한 곳에 모아놓고 오케이.
이 정도. 좋죠? 이 정도를 테이프를 붙일 건데요. 잘못하다가 테이프를 꽉 안 붙이면 이제 밑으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 아, 머리카락이 너무 많은데? 일단 자는 거니까 머리카락을 1층으로 떨어뜨려 가겠습니다. 테이프 어딨지? 여기다. 테이프를 한 여섯, 일곱, 여덟, 8개 아니면 4개로 붙일 건데요. 이건 떨어질 확률이 이제 50%이기 때문에 8개로 붙이겠습니다. 일단 4개만 일단 붙일 거예요. 그리고서 8개로 마무리. 저 등 때문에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제가 붙이고서 보여드릴게요. 붙였는데 지금 너무 위험성이 있어서 한 개를 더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나 촬영이니까 신경 쓰지 마. 일단 여기 밑에 2개, 아니지 3개 붙여주시고요. 이거 한 개를 가운데에 딱 붙여주세요. 그리고 마무리로 이렇게. 아, 여기 위에 한 개 안 붙였네. 그럼 위에를 한 개를 붙여서 꼭꼭 꼭꼭꼭 마지막 작업 꼭꼭꼭 눌러주기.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핸드폰이 너무 뜨거워요. 제가 하도 핸드폰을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붙이면 이제 짜자잔. 네? 보이실라나? 이거는 자꾸 흑백 자국이. 자, 일단 헤라를 맞췄으니까 이제 아센디오를 2층에 붙일까요? 1층에 붙일까요?
위층에 붙일까요? 아, 자리가 없는데. 여기가 될라나? 여기 될까요? 이 공간? 한번 일단 갖고 와서 사이즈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방을 이런 거 돼. 사이즈가 얼마나 나고요? 얼마나냐면 사이즈가 이만한데? 제 몸통만한 이 정도 사이즈인데요. 헤야랑 비슷해요. 이렇게 하면. 이거를 한번 사이즈를 재보고 안 되면 1층에다 붙여야 되겠죠? 내 핸드폰. 아, 너무 아주 그냥 힘든 작업입니다. 아, 고양이 씨앗. 아, 이거 이불 때문에 이불이 너무 덥네. 아야, 다리 삐었어. 보이시죠? 여기. 아씨, 다리가 아픈데. 여기 이건 나사가 있어서 옛날에 아빠가 잘못 박은 건데. 이건 제가 그린 거예요. 여기다가 던져놓고 들어가. 아, 딱 들어가는데 이렇게 굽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괜찮나요? 아니면 1층에다 붙일까요? 고민을. 1층은 제가 또 앨범을 오려가지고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2층에다 붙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이불도! 자, 이제 붙이자요. 아니, 근데요. 저의 최애 아이브는 두구두구두구두구 원영씨, 그리고 차이는 류진, 3회는 어머나. 레이 4에는 이소, 5에는 가을, 6에는 리즈입니다. 제가 한때 그 소원을 빌어를 봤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봐놓고서 유진이한테 반해서 유진이가 최애고 차이가 원영이었는데 갑자기 또 바뀌어가지고 원영이가 최애고 또 유진이가 차이가 됐고요. 갑자기 리즈가 오은이 있잖아요. 오덕이 그거에 반해가지고 리즈가 최애였다가 갑자기 꼴등으로 바뀌었고요. 이런입니다. 다 붙였습니다. 너무 힘들어. 대망의 마지막 작업인데요. 뭐냐면요. 바로 앨범을 오려서 붙여야 되는 거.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오리는 것도 쉽지가 않는데. 일단 테이프를 다리 삐었어. 이걸 이렇게 걸면 안 돼. 이렇게 액자도 걸는 게 낫네요. 자, 테이프를 들고 카메라 위험하다. 와이키 와이키. 색상 난리예요. 일단 여기다가 놓고서 제가 오려볼 건데요. 앨범을 뭘로 할까? 좀. 아, 잠시만, 이거 다리가 모자라니까 일단 밑에다가 놓고 아우, 이거를 이 아이브 앨범을 무슨 페이지를 할까 고민 좀 해볼게요. 제가 원형이 좋아하니까 원형이 페이지를 할 건데, 아니지, 단체로 할 거예요. 너무 이쁘다. 원픽 이거 이렇게 오려서 딱 붙일 겁니다. 앨범이 너무 아까워. 어쩔 수 없이 찢어야 돼. 어? 난 두 장, 한 장만 하려고 했는데 두 장이 붙다. 망했다.
오케이. 괜찮아요. 일단 유진이랑 이 컨셉을 6장을 뽑을 거예요. 아이유 멤버들 종류로 다. 헉, 나 이제 알았어. 이게 흑화당 버전이고 저게 그거였네. 와. 가을님 이걸로 해드릴 거입니다. 이거는 신중하게 딱 한 개만 해서. 아, 너무 예쁘다. 뭐냐? 아! 이걸 잘라야 되거든요. 바로 뒤에가 이 원영이 얼굴이에요. 너무 이쁜데 어떡하지? 다른 건 없나? 하, 진짜 어쩔 수 없이 이거 오려야 돼요. 원영아 미안해. 오케이. 원영이 너무 이쁘다. 6의 리즈. 아니 지금 배달을 시킨 게 왔는데 이거 촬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먹어요. 못 먹어요. 마지막 이서. 아니 저 처음에 이서가 이거 보고 앞머리를 자른 거 보고서 이거 뭐야 누구야 이서야? 라고 했었어요. 됐고요. 이거를 오리겠습니다. 가위를 싹둑싹둑. 너무 예쁘시다. 다들 아이브 멤버들 너무 다 이뻐요. 바로 이렇게 잘릴 겁니다.
원영이 너무 다르게 아깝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잘라야죠. 아, 원영이 얼굴 자르니까 뭔가 속상해. 원영아미, 다행히 얼굴이 남았어. 이렇게 다들 너무 예쁘셔. 유진님이랑 가을님이 남았습니다. 아니, 어떡해. 다들 아이브 멤버들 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 멤버들끼리. 아니, 마지막 유진 리더님. 물 줘. 나 이거 영상 찍고 있는데 영상 거의 다 끝났거든? 이것만 하고 할게. 다 잘랐습니다.
갖고 나와.
자, 어떻게 잘랐냐? 보여드릴게요. 어? 레이님을 깜빡했다. 어쩐지 레이님이 없더라. 레이님을 깜빡해서 레이님을 다시 하겠습니다. 레이님 있었어? 여기 있는지를 몰랐었나? 아, 있었다. 아, 레이님 이 컨셉 없으면 안 돼. <gasps> 다행히 있습니다. 아, 역시 안타까운 게 얼굴이 또 <laughs> 빠르게 잘라고 빠르게 붙여야 돼요.
얼굴 반쪽이 올라간. 자, 이제 아! 잘랐고요. 이제 붙이러 가봅시다. 어? 괜찮아. 일단 그리퍼가로 세워봐야지. 이거 딱 편해. 아, 좀 너무 그런가? 그럼 이렇게. 이거를 자 이제 어디다가 여기 딱 좋다. 딱 가운데거든요. 이렇게 딱 가운데. 먼저 아, 테이프. 빨리 찌워줘. 어? 다 그러고 보니 이게 다 번갈아 가면서 요술봉이 있네. 마지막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쁘죠? 아이디어 잘 생각했죠? 너무 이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